어, 이런 거는 이제 우리 교수님이 오늘 용어 정리를 확실히 해주셔야 되잖아요.
음.
우리 물리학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설명할 때 필요한 게 이런 거래요.
군요.
네.
<laughs>
세상에.
사실 이제 이런 설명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용어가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빠르게 용어를 얘기할 텐데 바로 잊어버리시면 돼요. 한번 한 번 들으시고 잊어버리시면 되는데요.
어.
네. 자, 이게 우라늄 이백삼십오고요.
네.
이게 우라늄 이백삼십팔이고요.
네.
이게 플루토늄입니다.
네.
어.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요만한 씨가 하나, 사과 씨가 있을 텐데 이게 중성자예요.
네네.
자, 여기서 폭탄이 될 수 있는 거는 근본적으로 이 우라늄이에요.
어.
색깔도 빨간색이죠. 다음에 파란색도 우라늄인데 같은 우라늄이지만 얘는 폭탄이 될 수 없어요. 자연 상태에는 이 파란 사과가 훨씬 많아요.
음.
거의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파란 사과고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래서 우라늄 폭탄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 할 일은 빨간 사과만 골라서 모아야 돼요. 이제 우리가 이것을 우라늄 농축이라고 불러요. 우라늄 농축. 그런데 그 이 농축하는 기술이 대단히 어려워서 이거 함부로 못합니다. 하지만 재밌는 점이 하나 있는데 농축을 많이 시키지 않아도 일단 그 폭탄은 되지 못하지만 원자력 발전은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원자력 발전은 대략 요 우란, 요 빨간 사과가 한 사 퍼센트, 나머지가 구십육 퍼센트 이 정도가 원자력 발전에 쓰이는 거고요.
아. 네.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이 뭐냐면은 여기 이제 아직까지 등장하지 않았던
예, 플루토늄 외롭습니다, 지금.
네, 플루토늄.
네.
플루토늄이 있는데요.
네.
플루토늄도 원자폭탄이 돼요. 근데 플루토늄은 자연 상태에서는 거의 없고요.
음.
이걸 만들려면은 이 파란 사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파란 사과에다가 중성자를 때리면 얘가 플루토늄이 돼요.
네. 네?
어.
이런 마술을 이제 할 수 있어요.
어.
어, 어떻게?
아.
원자폭탄이 터지는 원리는 바로 이 사과가 반으로 쪼개질 때 나오는 에너지인데 희한하게도 사과가 쪼개지면 에너지가 나와요.
음. 음.
그런데 사과를 쪼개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한 씨앗을 여기다 던지면 돼요.
네, 네.
씨앗이 들어가면 사과가 쪼개지죠. 근데 흥미로운 것은 이게 쪼개질 때 또 씨앗이 나와요. 그래서 사과가 여러 개 있으면은 하나가 쪼개지면서 또 씨앗이 나오고 그 나온 씨앗이 또 사과를 쪼개고 이게 연쇄 반응이죠.
그게 핵분열이라는 건가요?
아.
이 핵분열 연쇄 반응이 일어나서 폭탄이 되기도 하고 이게 느리게 일어나면 원자로가 되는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자,
아.
핵분열이 빨리 일어나면 폭탄이 되고 천천히 되면 그냥 에너지로만 쓸 수 있는.
그렇죠.
네.
폭탄이 되는 거죠.
어, 근데 저 또 궁금한 게 그러면 핵 발전할 때도 플루토늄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해요.
아, 죄송해요.
근데 발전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돼 있느냐. 이거는 한 일 퍼센트 정도가 여-, 여전히 남아 있어요.
네.
어.
다 타진 않는 거고요. 이 구십육 개의 파란 사과 가운데 한 개가 플루토늄이 돼요.
어.
그러니까 여전히 핵 폐기물 가운데 일 퍼센트의 사과와 일 퍼센트의 플루토늄이 있는 거죠.
네.
음.
우라늄을 농축하기는 어렵지만 플루토늄을 뽑아내는 거는 더 쉬워요.
네.
그건 이제 화학적인 방법으로 끄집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아, 지금 북한이 하고 있는 거는 플루토늄이군요.
그렇죠.
군요.
아.
실제 그 맨하탄 프로젝트, 그 미국에서 원자폭탄 만들 때 프로젝트에서도
네.
네네.
우라늄 농축하는데 몇 년 동안 몇만 명이 해서 한 개를 만들었는데 플루토늄 폭탄은 한 몇 개월 만에 만들어요. 그래서 사실 그 일단 이 핵 그 연료가 있게 되면은, 폐기물이 있게 되면은 여기서 손쉽게, 이것보다는 훨씬 손쉽게 플루토늄을 추출해낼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원자로를 갖고 있는 나라는 기본적으로 원자로의 그 핵 폐기물을 재처리해서 플루토늄을 얻어낼 수 있어요.
음.
이 과정을 이제 핵 연료의 재처리라고 합니다.
음.
원전이 있는 나라는 핵개발, 핵무기 개발의 가능성이 다 있는 거네요.
그렇다 할 수 있어요.
뭐 농축 기술이.
원칙적으로는 충분한 양만 얻을 수 있다면 이제 원자폭탄 만들 수 있죠.
음. 그리고 이 빨간 사과를 이제 추출하고 배를 만드는 이 핵연료 재처리 기술이 어떻게 보면은 원자력 발전에도 사용되고 핵무기 개발에도 사용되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음.
할 수 있는 양날의 검이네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무기가 될 수도 있고 생활에 굉장히 유익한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음.
그렇죠.
당시에는 두 가지를 다 추구한 거죠. 한국 정부는 사실은 국제사회를 향해서는 평화적인 핵 사용을 위한 원자력 개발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차관을 들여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리 일 호기, 고리 원자력 일 호기를 만들게 되는 거죠.
음.
칠십일 년에 기공해서 칠십팔 년에 완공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한편으로는 프랑스로부터 재처리 기술을 도입하겠다 이런 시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씨아이에이 보고에 따르면 육십구 년 혹은 칠십 년부터 박 대통령이 핵개발 의사를 가지고 핵무기 개발을 지시했다라고 하는 정황을 갖고 있었지만 칠십사 년 말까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년대 초반부터 칠십사 년까지는 한국이 평화적인 핵개발을 하는 것인지 진짜 핵무기를 만들려고 하는 건지 의도를 감춘 채 여러 종류의 기술을 어, 습득하고 도입하려고 그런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아. 네네. 음. 그러니까요.